자, 여기서.
어디, 어디로 가봐요?
아이.
어. 어딜 돌아가는 거냐 이러는데? 주인공 버그성.
아, 씨! 아, 죽었어, 씨. 여기 아닌가? 길 잘못 왔잖아.
라라. 어?
길 잘못 왔지?
그래, 잘못 온 것 같은데? 어, 어딜 돌아가는 걸까요? 이러는데?
아, 야, 그러니까 길을 알려주고 갔어야지. 나 길을 모른단 말이야, 이거. 야, 야, 길.
귀신 같은 삽질이래. 어떻게?
아,
삽질. 네, 체크포인트는 마주칠 때마다 뜨죠. 큰일 났어. 이제 여기서 그냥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올라가야 돼. 잠깐만. 아, 여기서.
아, 이걸 언제 다 올라와?
아, 여기서 어떻게 또.
아, 씨.
아, 맙소사 망했다.
아!
아! 아!
아, 개빡치네, 진짜.
여기 앞으로 점프해야 돼.
아, 승질나네, 진짜.
반대, 반대, 반대.
아, 길을 알려주고, 씨.
아, 나도 몰랐지!
아, 씨.
아, 그때 아, 거기서 뒤, 되돌아갔어야 되는데. 좀 더 빠른 길이 있을까 해가지고 그렇게 갔지.
아, 괜히, 괜히 빠졌어, 씨.
옆으로. 뒤로.
아, 왜 이러노, 진짜.
아니, 아니.
자.
옆으로. 뒤로. 아니, 아니.
아,
아.
그래서,
아... 사다리 있다고요? 사다리를 타라니까 다른 데 가시는 이러는데?
사다리가 아까 없었는데?
데자뷰가 사다리, 사다리를 왜 못 보고 올라가시는지 이러는데?
사다리가 없었는데?
사다리가 있어요, 분명히? 사다리가, 사다리가 있어요?
다시 가. 아씨. 막 신다능.
아,
이 이름 뭐지? 이건 그잖아.
어, 반대로 온 건데?
아무도 아니잖아. 아이씨.
아, 그냥 떨어져 죽어. 체크포인트에서 다시 시작하겠지.
그래. 어이씨, 이상하게 죽었어.
어, 방송사고 아니요. <laughs> 무한, 아, 무한 버퍼에 걸렸나요?
아!
어, 갑자기 버퍼 왜 이렇게 심해? 아, 오늘따라. 버퍼 왜 이래?
고삼, 고삼절 때문에.
왜 이렇게 심해? 빡종, 빡종 아니야.
아씨! 잘못 눌렀어.
아,
아, B를 눌렀어야 되는데, X를 눌렀어.
빡정 아니에요, 빡정 아니에요. 사다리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아!
오빠 지금 멘붕 왔지?
아, 씨, 지금.
멘붕 왔지?
어.
어딨어?
어! 어! 아우, 깜짝이야. 엄청 빨리 가네. 아, 체크포인트 됐어.
예, 여기서 사다리 없구만.
그래서 사다리가 어디 있다는 거야?
그거 없었는데 내가 봤을 때.
라이브 표시 띄고 로딩 비디오만 나오나요? 지금? 헤드 던져서 컴퓨터 안 망가졌어요. 아, 지금, 아, 지금 채팅을 못하나. 지금
아, 왜 이러지? 아, 옆에 있구나. 아, 이 구석 있어. 아씨. 쉣.
좀 안 하고 그냥 사다리 찾았어요.
아, 뭐야. 아, 옆이잖아. 아이씨. 옆이었어, 씨. 자, 올라갑니다.
엘지는 잘 나오고 있어요? 케이티? 케이티가? 아, 우리도 에스케이인데 에스케이 안 나와.
우리 케이티야.
아, 케이티 안 나와. 엘지는 잘 나온대.
얘는 잘 나오나요?
어.
그 다음에 이 상, 아, 이 상태에서.
삼성 안 나와요. 케이티 회선 문제인가?
그래서 이거.
케이티 회선 문제인가 봐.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아닌데?
아, 그래?
올라가, 아니, 딴 데로 가야 돼.
확 뛰면 저쪽으로 못 들어가나?
아, 안 될 것 같은데.
못 매달리려나?
안 될 것 같은데.
해보지 뭐. 다시 올라오면 되지.
해봐.
되잖아.
어, 된다! 아, 어!
오!
어, 여기 있다. 이거 먹어.
되는구만.
아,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할걸.
자. 됐다!
평소에 욕하던 유플러스만 되나요? 어떻게 지금 방송이 안 나오고 있어.
자, 여기 뭔가 됐다. 어, 방송이 안 나와.
방송이 안 나오고 있어.
어떡하지?
우리
아, 케이티. 지금, 케이티가 이거 대칭형 광련이라서, 어, 지금 혹시 우리 자체의 문제인가? 제가 그러면 잠깐 나갔다 와볼게요. 저장.
잠깐만. 그러면은
자, 나갔다 와볼게요. 자. 왜 이렇게 안 나오나, 이거?
다시 접속.
종료, 일단 종료. 저희, 어? 요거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Failed to load video라고 쓰, 뜨, 뜬다는 뜻인다는데?
요거 자체는 문제가,
그냥 인터넷 회선의 문제 아니야?
어, 회선의 문제인 것 같아. 요거 자체는 문제가 아니야. 저희 측에서 나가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그래도 왜 이러지?
어, 이거 보는 게 안 되시는 거야.
어, 보는 게 왜 안 되지?
어.
그래서 나갔다 하면,
지금도 안 보이세요?
목소리 들리세요, 목소리?
목소리도 어,
목소리도 안 들리겠지?
어.
하메스님 들어가시네. 새로 고침 하니까 나온대.
헤르메스니 지금 무슨 하메스야.
아, 헤르메스님.
어, 하메스라 했잖아. 하메스는, 하메스는 하메스 로드리스 스펠링이 아니라 다른 거야.
아, 잘. 아, 돼요? 돼요?
나옵니까?
<laughs> 대리석이 힘을 받고 있음. 아니에요! 제가 깼어요!
자, 여기서 올라가야 돼.
아, 나와야지.
내가 다, 네 개 다 먹었어. 올라가야 돼.
네 개 다 먹었어?
근데, 아, 딱 그 철창 열린 게 이, 이 밑인가?
어디로? 어, 밑에다, 밑에.
그지, 그지. 빠지지, 그러면. 뿅.
어? 이거 아닌가?
어? 이게 아닌가?
<laughs> 제가 지켜본 결과 모두들 꺼졌을 때 목소리는 당, 당황했지만 플레이가 건재했던 걸 보니 대리설의 힘이 실려도 되겠군요 하시는데 아니에요.
대리 아닙니다. 대리는, 어?
도둑고양이가 대리를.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아.
그치.
어, 내, 더 내려가지, 더 내려가지.
아이씨, 아! 맞아, 맞아, 기다려.
아, 올라갔다.
아, 나 이거 물속에서 잘 조정 못해.
여러분, 아직도 안 나오시는 분 계신가요?
아, 빨리, 빨리. 내려와.
아, 내려가야 돼, 더 내려가서. 오, 아, 빨리 가자.
아.
아, 직진, 직진.
직진 직진. 동영상이 아직도 안 뜨나요? Fail to load video.
아, 안 된대. 어떡하냐?
아, 어떡하지?
오늘 여기서 방종해야 되나?
자, 일단은,
twitch 자체가 안 뜨시는 건가? 아, 어, 쭉 올라가, 올라가. 어.
아야, 어. 어우, 죽을 뻔했네요.
일단 여기 올라와가지고, 올라오면은 저기 뜰 거 아니야.
아유.
어, 안 뜨네.
자, 일단 이거 먹고.
아, 어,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 안 나오시는 분도 계시는데.
아예 안 떠? 어, 저거 다시 돌아왔다. 어? 아!
오!
여기로 올라오는 거구나.
아! 아, 그래. 말했잖아. 우리 맨 처음 거기로 가야 돼. 네 개 다 모았으니까.
어.
아주 맨 처음 있잖아.
이 집 처음 들어왔을 때 트위치를 꺼, 껐다가 하면 나올지도라는데? 트위치를 아예 껐다가 다시 키, 키어요?
저, 이게 어느 쪽인지 모르겠네.
골,
아, 이거 어떡하지? 왜 안 나와?
그 회선 문제인 것 같아 확실히. 고객 만족 발로 뛰겠소라는 사람들이 발로 회, 회선 관리하시는데.
그지?
아, 떴,
발로 뛰는 게 아니라, <laughs>
아, 떴, 나오시다가 fail to load video가 다시 안 나오신 분도 계시는구나.
어, 어떻게 되는 거야?
무다, 무한 로딩이래. 아, 다 나가신다. 잠이나 자러 가야겠어 이러는데. 그러면은
오늘은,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세이브가 돼야 되는데. 저희가 나와야 되는데.
기다려봐. 요, 요거까지만 그러면은 하고, 그럼 이, 이번 편은 끝난 걸로 하고, 그죠?
아, 잠깐만, 여기까지만. 아, 음.
말씀봐. 이쪽?
일단 저희는 업로드 때문에 이것까지는 할게요.
응. 잠깐만, 채팅으로 알려드려야지.
어.
그럼
아마 요거 하고 끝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아니, 좀 빨라.
시간상도 맞나? 어, 조금 빠르네.
어.
두 시간이 좀 안 됐네요.
지만 하고 내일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왕이다, 왕! 왕이다!
그래?
어, 피해야지! 아!
어우, 씨!
어떡해.
아, 씨! 아, 씨!
어, 지금 왕이야, 왕! 어, 먹어야겠다, 먹어야겠어! 어, 죽었다.
어.
먹어, 어.
왕 아닌데? 미치냐? 야, 이거 미치야, 위야?
밑.
어? 미치야, 조그만 거.
밑이야.
어?
밑이라고.
어. 일단 지금 세이브를 해야 하기 때문에
자.
일,
요거 끼고, 끼는 것까지만 하, 그래서.
일단 계속 하고 있기는 해요. 아, 아, 멜로디님은 계속 보고 계시네요.
잘 나오나? 자, 여기를, 자, 마지막 네 번째로.
응.
끝났다!
어, 나이스!
열렸다! 자, 깼다, 여기까지!
아싸!
카문의 오벨리스크.
오, 알려드려야지. 시, 가문의 오백
깼습니다. 아까 별건 없었다래. 별건 없고, 그냥 가갖고 꽂기만 했다래. 오케이?
드디어 깼다.
자, 여기서.
저장하고 방종하겠습니다.
예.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카문의 오벨리스크였죠? 자, 여기까지 하고, 세이브를 했으니까, 방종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보고 계신 분들께는 제가 인사를 또 드려야죠.
음. 예.
내일 다시 이어가도록 하고요. 지금 오늘 너무 회선이 안 좋아서 그런지 못 보시는 분이 많아갖고.
막판에, 막, 예. 오늘 저기 수능날이라서 그런지, 고삼들이,
음.
아, 마지막 탑에서 열 시간을 더 하지 않을까?
오. Yeah, we, we'll finish jogging. Thanks for watching. I'll see you tomorrow. <clears throat> Yeah. See you tomorrow.
음.
자, 저는 이거 방송을 일단 끌게요.
네.
띠용. 자, 여기서 게임 종료. 자, 방송을.